그대 생각에 잠 못 드는 밤을 지새우다 흐를 것 같은 눈물을 참지 못해 가끔 혼자 I cry. 이 세상에 그대밖에 없는 나였기에 그대를 잃고 내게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 So I can't forget your love. I can't forget your love. Your love. 언제까지라도 난 그대 올 때까지 기다릴게. I can't forget your love. 언제까지라도 기다릴게. Cause I can't, I can't forget your love.
잊으려고 해본 적도 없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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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내겐 가치 없는 일이라서 그대 떠올리는 일이 매일 내게는 숨 쉬는 것만큼 소중했어.
Ooh, no. 내게는 는 것만큼 소중해.
Can't forget your love. Don't you know that I need your love?
Oh, I need your love.
I need your everything. I need you back.
I need you back till you come back.
기다릴 수 있어 till you come back. Come back to me. 십오 JYP 송년 음악회 즐거우셨나요? 네. 저희 JYP 아티스트들이 열심히 준비한 무대를 보고 오늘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조금 더 따뜻함, 행복함을 느끼셨다면 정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정말 아름다운 멘트네요.
어.
예.
아니 뭐,
아니 우리 저기 원래 대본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대본을 갑자기 읽은 거예요.
예, 대본 스타일 아닌데 그냥 아, 오늘은 좀 차분한 마음으로 저희가 또 오늘
네.
예.
JYP 송년회 음악회 마지막이 마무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 이제
그렇죠.
네.
부담이 되죠.
진지한 모습으로 예, 저희가 이제 여기 온 지 이제 팔 년째가 돼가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하.
그렇습니다. 예, 팔 년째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계속해서 오고 있는데 어, 항상 이제 저희, 저희들이 여러분들께 좀 더 힘이 될 수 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는데 오늘 어떻게 여러분들 많이 만나면서 힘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럼요. 네.
네.
안 됐네요.
예, 그렇네요.
정말 모르겠네요.
자, 예,
죄송합니다.
정말
힘이 되셨을
정말
모르겠어요.
거예요.
예.
죄송합니다. 더 열심히
예, 자,
힘이 되셨길
하겠습니다.
그러, 그렇죠. 예,
바라면서.
그러면요.
예, 예. 그러면
예.
그러면요.
우선 저희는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어, 새해 복을 많이 드리면서 저희가 최, 가장 최근에 냈던
네. 네.
네.
네.
어,
앨범.
가장 최근에 냈던 Be My Merry Christmas라는 아, 장난이고요. 예.
아니요.
정말 그러지 맙시다.
예, 죄송합니다.
예.
장난이었고요. 자, 저희가 올해 어, 정규 오 집을 내면서 타이틀곡 우리 집이라는 곡을 예, 냈었는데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재미없어요. 네네. 우리 집.
하지만 박수 치면서 예, 예, 알면 따라 불러주셔도 돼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예, 모르시면 박수만 예, 쳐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우리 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Hey girl, take it home tonight. Uh, take it home tonight.
Oh yeah. Ooh. 네가 나타나서 나에게 무관심인 척 아닌 척 하는 게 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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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맘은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내게 눈빛을 줬다 다 보이는 네 속마음 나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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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Oh yeah. I wanna take you to my house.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십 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집으로 손을 꼭 잡고 올라가는 이 길에 나 미치겠어. I know, I know, you know, you know, we know, we know, baby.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십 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우리 집.